저희가 이번에 개인 SNS가 생겼는데 댓글로 응원해주는 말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어.
뮤비 촬영 컨셉은 일단 호텔리어 컨셉이고요. 촬영한 장소가 미술 전시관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쁘고 아름다운 장면들이 많이 연출됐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곡을 딱 이렇게 했을 때 아름답고 찬란한 그런 사랑 노래라서 저희가 해본 적은 없었던 그런 느낌의 노래라서 굉장히 좀 어려웠었는데.
저도 이렇게 부를 때는 이게 막 음원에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막 부르진 않습니다.
어, 예.
근데 나중에 이제 녹음이 된 걸 들어보면 아, 이게 돼버렸네?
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런 식으로 막 또 기간으로는 공백기가 5개월 정도였는데요.
네.
또 그 기간 동안 저희가 또 우리 팬분들과 또 대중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연말에 콘서트도 했었고 또 해외에서 공연도 하고 또 방송 활동도 이렇게 해왔거든요.
음.
또 작년 11월에는 스페셜 싱글 메멘토를 또 발표해서 이렇게 끊임없이 공백기 동안 팬분들과 소통을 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에서 리더와 기타를 맡고 있는 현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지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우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막내 준영입니다.
우선 더 아이즈는 누구나 생각하면 이제 떠오르는 아이즈를 의미하고 있고요. 저희가 싱글 1, 2집에서는 이제 밴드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이번 싱글 3집 더 아이즈부터는 K-록의 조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싶다, 그런 열망을 담은 앨범입니다.
네. 요번 저희 아이즈의 뮤비 촬영 컨셉은 일단 호텔리어 컨셉이고요. 네, 저희 아이즈와 이사강 감독님과는 정말 많은 뮤비를 찍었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뮤비 촬영을 찍을 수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아이즈가 촬영한 장소가 미술 전시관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쁘고 아름다운 장면들이 많이 연출됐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떤 미술 전시관이죠?
그 파랑새를 찾아서라는 미술 전시관이에요.
네.
네.
아, 파랑새 그 행복의 비밀을 찾아서 뚝섬미술관.
네. 아, 네.
아.
파랑새가 행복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laughs> 아. 네. 멤버들이 감독님과 아무래도 친숙하다 보니까 이렇게 즐겁게 더 즐기면서 행복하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뮤직비디오가 탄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우선 첫 번째 질문을 이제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이렇게 이 노래를 준비했냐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우선 아무래도 저희가 아까 준영이가 말했듯이 저희가 전에 했던 노래들은 또 사랑 노래가 많은데 되게 애절하고 약간 그리워하는 상대방을 그런 느낌의 곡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이 곡을 딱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어쨌든 사랑 노래이긴 한데 아름답고 찬란한 그런 사랑 노래라서 저희가 해본 적은 없었던 그런 느낌의 노래라서 굉장히 좀 어려웠었는데 하고 보니까 사실 중점적으로 둔 부분은 저는 되게 지우 형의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또 아름답고 찬란하게 빼내야 하고 이 노래가 약간 홀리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약간 홀리해가지고 그런 <laughs> 부분에 되게 중점을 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이제 스위티엄 프로듀서 분들과 같이 하면서 어떤 얘기를 좀 들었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사실 굉장히 또 스위티엄 프로듀서 분들하고 저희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사소한 얘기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요. 사실 이번에는 어떻게 보면 제가 이 노래를 녹음을 하면서 예전에 쓰던 사운드들과 많이 달라졌잖아요, 저희가. 그래가지고 장비도 새로 장만했고, 그러면서 음악적으로 소리 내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목소리가 막 이렇게 원래 막 높은 편이 아니어서 사실 이제 좀 이렇게 새로운 곡을 할 때마다 발성 창법에 좀 변화를 주고 있기는 한데요. 아직 이렇게 막 확립이 되진 않았지만 어떻게 보통 녹음을 할 때 그 프로듀서님들께서 너가 할 수 있는 최대를 다 해보아라. 그리고 괜찮으면 우리가 뭐 거기서 좀 또 같이 만들어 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데 저도 이렇게 부를 때는 이게 막 음원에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막 부르진 않습니다.
예.
근데 나중에 이제 녹음이 된 걸 들어보면 아 이게 돼버렸네?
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런 식으로 막 고민도 하고 평소에 유제품을 잘 안 먹어요. 그 목 관리 때문에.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으로 또 우리 같은 회사 김수찬
근데 힘들지만 그래도 그 고음이 소화가 지속적으로 가능하시다는 거죠?
그럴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두 번째 질문.
네.
김수찬 씨 관련 질문이었어요.
네. 사실 또 얼마 전에 제가 복면가왕 녹화할 때도 제일 먼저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 방청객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때 떨지 말고 모두 다 너의 팬이라고 생각하고 모두가 너의 후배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노래를 불러라 라고 이렇게 <laughs> 조언을 해주셨는데 네, 그 말이 신기하게 무대 위에 올라가서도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덕분에 그래도 좋은 무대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또 이번에 이렇게 컴백 준비하면서도 저희가 이번에 개인 SNS가 생겼는데 그 SNS에 글을 올릴 때마다 계속 댓글로 응원해주는 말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세 개의 싱글을 내면서 각자 다 다른 개성의 곡을 내면서 했는데 저는 일단 밴드라는 것 자체가 사실 매니아층이 굉장히 강한 이제 부분에 있는 음악 장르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사실 어쨌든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밴드 음악 안에서 했다는 것만으로 우리 밴드 매니아분들의 귀를 사로잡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도 눈으로 본 성과는 없지만 아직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가 밴드 매니아분들이 우리의 진심을 알아주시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K-록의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싶은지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음. 네.
우선은 사실 저희는 K-록이라고 하지만 K-록이라는 부분 안에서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열망이 또 있거든요.
아.
K-록 안에 저희가 하는 좀 새로운 락이라고 해서 new rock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런 락 장르를 개척하는 그런 부분을 차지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New rock이라고 하면 어떻게 좀 이렇게 젊고 실험적인 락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락의 계보가 있잖아요, 저희 나라에도.
네.
근데 이렇게 그 끝에는 저희가 언젠가 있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준영입니다. 네, 일단 2020년도 일단은 그런 이제 시작을 이번 앨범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사실 굉장히 뭔가 좀 마음도 좀 약간 무겁기도 하고, 네, 일단 이제 제가 21살이 되었거든요.
아.
작년 20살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좀 완전히 어른으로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저의 약간 그런 약간 뭐 각오도 담겨 있는 그런 앨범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른. <laughs> 음. 아, 작년이었으면 준영 군이라고 불렀을 텐데.
아, 그쵸.
네. 아, 어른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어떤 성과를 얻고 싶느냐.
네, 아직 눈으로 보이는 성과는 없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눈으로 보이는 게 없다기보다는 약간 아직은 미미하다라고 정정하고 싶고요.
아, 목표에 비해서.
네, 목표에 비해서 사실 저희의 목표는 정말 사실 가수분들은 다 똑같으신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뭐 고척돔 아니면 주경기장에서 콘서트를 해본다든지 그런 성과도 너무너무 좋지만 저희는 이제 저희들만의 그 자작곡으로 앨범을 딱 냈을 때 그게 음원 순위 안에 들어가는 게
오.
음.
굉장히 바라고 있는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트 몇 위까지 하면 하겠다 이런 거.
네, 일단은
네.
공약 담당은 항상 우수랑 준영이어서.
네.
네, 이번에는 준영이가 생각하기로 했거든요.
네.
저번에 우수영이 뭐 놀이동산을 빌린다고 했었는데 <laughs> 네, 정말로 정말 차팅이 된다면은 사실 뭘 못하겠습니까?
네.
네. 일단은 적어도 일단 버스킹 있잖아요. 팬들을 위한 그런 좀 한강도 좋고 되게 날씨 좋은 날에 되게 약간 노을이 지는 날에 버스킹을 하고 싶어요.
네. 네. 와, 너무 멋질 것 같아요.
네.
시간을 다 따져서 하는 버스킹이네요.
네.
노을을 생각하면은.
그렇죠. 네, 노을과 약간
그렇죠.
강과.
강과 사실 그런 야외에서 하는 버스킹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
네.
그래서 그런 곳에서 팬들과 함께 버스킹을 하고 같이 기쁨을 나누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아,
네.
팬들에게 미리 알려줄 건가요?
지금 처음 말하는 거여가지고 네, 말하면 이제 기사가 올라가면 알게 되지 않을까.
네.
네.
이제 윙카를 하나 빌려서
네.
어.
아, 윙카.
전국적으로 순회를 하면서
아, 그거 좋다.
너무
버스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되게 어렸을 때여서 지금도 어리지만 <laughs>
<laughs> 네.
되게 얼마 전에 미스트롯을 재방송을 봤어요. 미스터트롯 말고 미스트롯을 재방송을 봤는데 거기서
네. <gasps>
장윤정 선배님이 호행 완행열차를 부르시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언젠간 한번 그런 노래도 같이 무대에서 만나뵙기라도 하면 너무 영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gasps> 네. 장윤정 선배님과 듀엣을 하고 싶다.
네.